네, 세석 갈림길입니다. 이제 세석 대피소 나와서 장터목 대피소, 천왕봉 해서 이제 대원사로 간. 갑자기 물안개가 쫙 올라오네요. 그때 보였던 세석 대피소도 지금 안 보이고요. 지금 여기에 사람들은 되게 많습니다.
못 봤었구나. 나도 본 적이 없어요. 맨날 구름에 가려 있었어. 설악산에서는 봤는데, 아, 그래, 진산에서는 못 봤어. 설악산에서 봤는데.
그리고 있습니다. 여가 연화평전이에요. 안녕하세요. 무등산 꿀꿀입니다. 방금 아까쯤에 이제 일출과 연화평전 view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연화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연화봉으로 올라가면 이제 한 1.2km 정도 남았거든요. 장터목 대피소까지. 거기서 잠깐 쉬었다가 또 천왕봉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악어를 가까이 가서 찍었어야겠어. 악어.
아, 이게 악어야?
네, 뒤에 가서 봐보세요. 악어에. 악어 안녕. 여러분, 이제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간 38분 걸렸네요. 장터목까지 세석에서.
여기서 물을 가져가야 된다 했나?
이제 치마폭 대피소까지는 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물 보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 보충하고 천왕봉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입니다. 여기서 구례군 인증수첩 인증 구간입니다. 꼭 도장 찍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장터목에서 올라갑니다. 이 길이 최고로 힘들다는 1.7km인데요. 자, 우리 이제 최고의 쓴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봉입니다. 제석봉에서 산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갑자기 장터목에서 올라오다가 우리 서울 친구 한 명 만났는데요. 인사만 하세요, 서울 친구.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서울에서 온 직장인입니다. <laughs>
<laughs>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참 사람 연이라는 게 소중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올라가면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나누는 게 사람의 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되게 좋네요. 미세먼지 넘는 것 같고요. 저기 끝에 저거 보고 지평선이라고 하죠. 하얗게 보이네요. 이제 천왕봉까지 1.1km 정도 남았습니다. 예. 또 땀 식으면 안 되니까 올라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악소리 납니다. 악소리. 여기는 통천문입니다. 통천문. 이제 천왕봉까지 0.5km 남았고요. 통천문 한문으로 적어져 있습니다. 자, 이 길을 넘어가면 천왕봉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길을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통천문을 지나서 이 계단을 두 개 정도를 올라가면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다 천왕봉이 보이는데요. 이 길은 중산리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틀리게 좀 힘들어요. 이것은 제 생각입니다. 근데 항상 마지막 0.3km가 힘들죠. 어떤 산이든지 간에 그래요.
이제 최고의 경사도를 발휘하니까 그 길을 올라갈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쪽 고사목 하나 뒤에 계단 올라가면 천왕봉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거기만 넘어가면 천왕봉입니다. 쉽게 보여주지 않죠. 원래 그렇습니다. 그때 고생한 만큼 또 올라간 만큼 내가 볼 수 있으니까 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스루 때문에 잘 보일랑가 모르겠지만 드디어 천왕봉 150m 남겨놨습니다. 어휴, 대단해. 지리산은 제가 큰 고통이 있을 때마다 항상 찾는 산이고요. 그 산을 찾을 때마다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자, 이제 인증도 해야 되고 또 여러분께 천왕봉 정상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의 기상 여기서 발원되다. 여기는 대한민국 지리산 정상 천왕봉입니다. 잘 안 보이네. 정상에서 인증하고요. 이제 우리는 중봉으로 갑니다. 중봉. 자, 이제 대원사까지 11.7km 남았고요. 치마폭 대피소까지 4.0km 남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갑니다. 고! 야, 이 길이 이제 옛날에 겨울에 한번 왔던 길이에요. 중봉. 저기 위에가 중봉인데 이 길도 또 푸르르니 괜찮네요. 길이 이쁘네. 내가 항상 산 벚꽃이라고 하는 산 철쭉입니다.
산철쭉. 올라간 이 길은 꽃이 많이 폈네요. 길 자체가 꽃길이네. 여러분, 꽃길 걸으세요. 자, 이제 중봉에서 치밭목 대피소까지 가는데요. 제가 이제 이 길은 사실은 처음 가는 길입니다. 제가 이제 1박 2일 화대종주 목적이 요것 때문에 한 겁니다. 원래 등산은 그 화대종주를 무작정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내 체력이 되어 있을 때 당일 종주를 하는 건데, 근데 저는 먼저 길을 익히고 나서 항상 움직이기 때문에 무작정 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요. 이제 치밭목 대피소 가는 길입니다. 현 위치는 여기고요. 이제 써리봉 2.8km, 써리봉까지 가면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써리봉까지 2.8km 갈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는 중봉 안전쉼터입니다. 자, 보십시오. 저기 정상이 중봉입니다. 중봉 보이세요? 현재 키로수는 세석에서부터 약 7.8 정도 왔고요. 다시 다리가 힘들어요. 덥고 힘듭니다. 누가 내려갔을 때 아이스크림 하나 사준 사람 있으면 좋겠다. 지금 뒤에 아까 아침에 이야기했던 서울 친구 지금 저 때문에 고통 속에서 오고 있어요. 지금 써리봉이라고 적어져 있어요. 치마폭까지 1.6km, 대원사까지 9.5km. 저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 보이죠? 거기가 천왕봉이고 그 다음으로 높은 봉우리 보이죠? 거기가 중봉이에요. 여기는 지금 써리봉입니다. 써리봉. 근데 여기도 view 좋네.
여기가 써리봉에서 올라와가지고 가면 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 봉우리가 써리봉인 것 같아요. 돌이 있어가지고 써리봉. 또 평평한 길이 나옵니다. 이제 또다시 이제 이 길은 치밭목 대피소까지 1km 정도 남았는데요. 길이 되게 좋네요. 계속 이런 길만 나왔으면 좋겠다. 힘드니까요. 치밭목 대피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지리산 다니면서 치밭목 대피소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대원사까지 7.7km, 주차장까지 9.8km. 아, 또 머네요, 멀어. 이렇게 치밭목 대피소 도착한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됐어, 거꾸로.
전에
롱수봉, 맥스봉.
2박 3일로 여기 종교할 때도.
됐어, 김치 먹어.
오늘 점심은 라면입니다. 볶음김치에 햇밥.
맛있습니다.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마폭 대피소에서 대원사까지 2시간이면 내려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일단 대원사 7.7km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11분이거든요. 지금부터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도 되게 길이 이쁘고 편안하네요. 근데 이제 편안하단 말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것은 취소할게요. 근데 길이 진짜 정비가 안 돼 있고 여기는 자연산 그대로네. 사람들이 잘 안 다니게 그런가 봐요. 진짜 그 중산리에서 천왕봉까지는 정비해 있는데 여기는 자연산이야, 자연산.
확실히 하산길이 여기는 지루하긴 하네요. 얼마 내려오진 않았는데 그냥 벌써부터 지치네. 그리고 또 길이 왜 이 길이 이렇게 돼 있는지도 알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무시한 어마무시한 하산길도 나옵니다. 계단길이. 봐요. 네. 심화포 대피소에서 내려올 때 길이 편하다고 했잖아요. 또 그렇진 않네요. 가다 보니까. 힘들다 힘들어. 2시간 만에 못 갈 것 같아. 그냥 편안하게 갈랍니다. 발 가는 대로. 왠지 모르게 지금 어딘가 불편하고 있어. 아, 여러분, 이 8km가 왜 힘든지 알겠어. 마지막에 역시 산은 겸손해야 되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너무 까불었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또 까불어서 너무 힘들어요. 가도 가도 끝없는 이놈의 길 언젠가 나오겠죠. 아까처럼 속도는 나지 않습니다. 근데 발바닥에 무리가 올 뿐이죠. 아, 진짜 화대종주 참 생각을 많이 하게 하네요. 이 길인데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세제가 나오고, 우리는 대원사 쪽으로 가려니까 대원사 쪽으로 5.9km 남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치교입니다. 무제치교. 아, 계곡 시원하게 내려오네요. 무제치교. 이렇게 생각했는데 2시간을 간다 하길래 했는데 뭔 2시간은 커녕, 아휴, 그냥 가도 가도 그냥 끝없는 길이네요. 이 길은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 왕 힘듦. 아, 차가 뭐야 이.
아, 여기 물은 한신계곡보다 안 차갑네요. 여기는 한신계곡보다 안 차가워. 덜 차가워, 덜 차가워. 아, 근데 발가락, 아, 발바닥. 아, 발바닥.
지금
아! 무등산 꿀꿀이 화이팅! 아차! 아! 아! 아차! 아! 아차! 유평 마을까지 하산했고요. 어? 저 뭐지?
어디?
어디? 오, 저 시커먼 거 보이나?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건 그거.
그 대추.
대추 아니고.
피리뽕, 피리뽕.
아니, 파리똥.
아, 파리똥, 파리똥.
이게 뭐라 하는데 보리수열매라 그런가 봐.
아, 파리똥.
뭐라 하는데?
자, 잠깐 엄한 데로 아까 3km 빠졌는데요. 자, 이제 하산했습니다. 유평마을로. 아, 자, 이제 고생했습니다. 이제 대원사까지 아스팔트 길로 1.6km만 가면 되는데, 뭐 이런 길은 뭐 산행길이라고 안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산행 종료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화대종주 마지막 세석에서 유평마을까지 내려오는데 치밥목 대피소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내려온 8km가 내 그냥 한 번도 안 와본 길이라 겁먹어 가지고 되게 길기만 느껴졌는데요. 그냥 괜찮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음에는 좀 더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다음은 화대종주는 당분간은 안 할 겁니다. 힘듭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1박 2일로는 안 합니다. 당일 종주 한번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저의 화대종주 구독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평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막걸리 먹어?
산행 후에는 역시 칠성사이다가 짱이죠. 칠성사이다. 갈증 해소에 최고입니다. 여기가 대원사 계곡입니다. 대원사 계곡 좋네.
이제 우리 지리산 종주하고 우리 산에서 봤던 우리 대화종주 형님 팀들하고 이제 한잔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스승님 먼저, 예, 예. 공부 스승님이시고요. 우리 또 우리 한라산에 못 봤던 우리 경식 형님입니다. <laughs> 사장님, 예. 여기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복순이네 회수산입니다. 수완지구 장덕동이요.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의 뒤풀이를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